안녕하세요. 의안고민해결사 의안사 박기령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이 질문 역시 고객님들이 저한테 상담을 받으러 오셨을 때 빼놓지 않고 하는 질문이에요. 바로 뭐냐면, 의안을 착용하게 되면 만약에 안구에 이상이 생기면 어떡하죠? 라는 질문이에요. 이 질문을 하시는 거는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시력을 상실했지만 어쨌든 그 남아있는 그 안구를 아껴주려는 마음은 다 누구나 되게 간절하게 갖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질문은 되게 당연하면서 필수적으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저도 합니다. 사실 의안이 눈에 영향을 안 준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겠죠. 우리 콘택트렌즈도 눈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근데 그런 불편함과 그런 부분들을 감수하고 렌즈를 착용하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의안하고는 좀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모든 것들은 좀 어느 정도의 감내가 좀 필요한 거죠. 안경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 질문을 하시면 제가 어떻게 보면 그 상황을 좀 냉철하게 말씀을 좀 드리는 편이에요. 고객님들께서 저한테 이제 시력이 상실된 상태에서 오셨을 때 시력은 비록 보이지 않지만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시력 상실이 된 거를 전혀 모르는 상태다. 이러면 저한테 오시려는 그런 고민도 안 하셨을 거예요. 의안을 생각하지도 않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좀 티는 났지만 사시가 진행되지도 않았고 안구가 위축되지도 않아서 홍채렌즈, 가장 이제 가깝게 의안을 착용하기 전에 먼저 접근한 게 바로 홍채렌즈거든요. 아마 홍채렌즈를 껴야 될 상황이라면 홍채렌즈를 당연히 먼저 끼셨을 거예요. 저한테 오시기보다는. 근데 더 이상 홍채렌즈도 착용할 수 없고 홍채렌즈를 껴도 이상한 정도가 됐기 때문에, 또는 홍채렌즈를 안 끼셨던 분들도 어쨌든 간에 확연하게 이게 아, 눈에 뭔가 문제가 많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싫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것들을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의안이라는 것을 고민을 하고 그리고 저한테 아마 찾아오셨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예, 안타깝지만 그런 상태가 되면 사실은 의안밖에 대안이 없다고 제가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굉장히 안타깝긴 하지만 의안밖에는 대안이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의안을 끼는 거에 좀 더 초점을 좀 맞추시는 게 좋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시력이 상실되고 정상눈과 외형적으로 차이가 많이 나는 상태에서 그 안구를 아껴줄 것인가, 아니면 좀 더 보기 좋게 의안을 통해서 보완을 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안구를 아껴준다는 생각이 강하시다면 의안 착용이 어렵겠죠. 그리고 나는 이걸 보완하고자 하는 마음이 훨씬 더 강하다면 그 의안 착용에서 오는 그런 적응 과정, 이런 것들을 감내하시면서 의안을 적응해서 착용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의안은 어쨌든 적응을 해야 되니까, 제가 이 적응을 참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우리 안경 쓰시지 않습니까? 안경도 처음에 적응이 잘 되던가요? 제가 기억하는 안경은 굉장히 코도 아팠고 막 귀도 되게 짓무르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리고 렌즈 편하셨나요? 렌즈 저는 렌즈는 착용해보지 않았지만 어쨌든 주변에 렌즈를 착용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결코 그렇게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이게 어쨌든 안구에 직접적으로 닿는 거다 보니까 위생적으로 철저하게 좀 관리를 좀 해주셔야 이 건강한 눈을 다치지 않게 할 수 있고, 그리고 막상 착용을 해도 어쨌든 간에 그렇게 편하진 않잖아요. 이런 불편함들을 감내하고서 안경도 쓰고 렌즈도 사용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죠. 잘 보기 위해서. 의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적응의 과정, 그리고 의안을 꼈을 때 어쨌든 간에 불편함, 이런 것들을 감내하면서도 의안을 착용하는 이유는 조금이라도 좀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걸 위해서 그런 부분들을 감내하면서 착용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많이 걱정하시는 게 그거예요. 의안을 착용하게 되면 지금 현재보다 시력이 상실된 눈이 변한 것보다 더 많이 혼탁이 온다거나, 지금은 좀 더 옅게 혼탁이 와 있는데 눈동자 부분이 혼탁이 더 심해지거나 예전보다 더 위축이 된다거나 이런 변화가 더 빠르게 오는 것이 아닌가, 이런 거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 질문 역시 이걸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시력이 상실됐으나 정상 눈에 비해서 외형적으로 차이가 많이 나는 상태에서 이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의안을 착용하게 된 그 이유를 생각하면 되는 거죠. 시력이 상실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력이 상실되면 서서히 안구에 변화가 찾아옵니다. 안타깝게도 안구가 위축이 되거나 눈동자나 흰자의 색이 확연하게 달라지거나 그리고 사시가 오거나 이런 이유 때문에 어쨌든 의안까지 착용을 하시게 된 거잖아요. 그리고 그 상태가 서서히 진행되는 분들도 있고 급격하게 진행이 되는 분들도 있지만 어쨌든 시간이 흐르면서 그 사시가 오는 것과 위축되는 것들, 혼탁, 색깔이 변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점점 심해지잖아요. 다시 좋아지지는 않는다는 걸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의안이 아니어도 시력이 상실된 눈은 지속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 이 생각을 어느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안타깝지만 다시 그 변화된 눈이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되죠. 근데 만약에, 정말 만약에 의안 때문에 그게 더 빨리 왔다고 생각을 해도 그게 엄청나게 큰 문제가 될까요? 이 문제 때문에 그렇게 실제로 그렇게 된다라는 보장은 없지만 어쨌든 이 문제 때문에 부자연스러운 상태에서 계속 지내실 것인지, 아니면 부자연스러운 부분을 의안으로서 보완을 하면서 지내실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냉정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금 좀 무거운 이야기이기도 했고, 좀 더 제가 그 냉정하게 지금 현 상황에 대한 그런 냉정한 판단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마음도 좀 무겁고 이야기도 좀 쉽지 않았는데요. 어쨌든 제 영상을 보신다면 안구가 있는 상태에서 처음 의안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번 이야기의 핵심은 정상눈과 많이 달라진 안구를 아끼기 위해서 의안을 포기할 것이냐, 아니면 적극적으로 부족한 부분을 의안으로 보완을 할 것이냐, 불편한 부분들을 감내하면서 적응해서 보완된 의안을 착용하면서 지내실 거냐, 이거에 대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제 영상을 보시면 조금 더 냉철하게 의안의 착용 여부를 결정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